사실은 이제 보면은 내가 혼자인 거는 내 스스로도 즐길 줄 알고 그러면 홀가분하고 편하고 그런데 나는 괜찮은데 혼자 계신 부모님 보면 그것도 너무 안쓰럽고 어떻게 그렇다고 사실 우리가 맨날 부모님하고 놀아주고 막 할 수는 없잖아요. 김지혜 마담님은 또 외동이라니까 제가 더 그게 생각이 나요. 왜냐면 저도 혼자거든요.
근데 저는 이제 친정 부모님은 두 분이 뭐 엄청 싸우시긴 하지만 그래도 잘 지내시는데 저희 시댁이 아버님만 지금 계세요. 근데 두 분이 너무 사이가 좋으셨던 거예요. 그래서 아버님이 아직도 잊지를 못하시고 계속 엄마 보고 싶다고, 엄마 따라가고 싶다고 이런 말을 저희한테 계속 하시니까 저희는 이제 속상하잖아요.
맞아.
예, 근데 저 결혼하기 전부터 계속 저한테 명절 때 우리 집에 오지 마라.
겁나고.
너네 집 가라. 부모님 뵈라. 그거 자꾸 오지 말라고 하세요. 아직도 명절에 가려고 하면 여행 간다고 하시고 안 가시는데.
그치.
예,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좀 마음이 안 좋아요.
그쵸.
예.
편치 않아.
예, 아버님 보고 싶어요.
아, 세상에.
<laughs>
그래서 사실은 부모님이 홀로 되셨는데 오지 말라고 하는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, 제가 전 정부 때 광역치매센터 홍보대사를 했는데 우리나라 노인 자살률 인구가 거의 top 10 안에 들어요.
오. 믿으면 안 되는구나. 예.
그럴 정도로. 근데 그 마을회관 가서 점 10원짜리 놓고 화토라도 치는 분들은 그래도 괜찮아. 근데 너무 수줍고 이렇게 낯을 가리는 분들은 혼자만 집에 계시니까 그분이 돌아가셨는데도 한 달이 돼도 모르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모님이 홀로 계시는데 야, 나 괜찮아, 오지 마라, 오지 마라 그래도 가끔 들여다보고
가야 돼.
그래야 되는군요.
이렇게
네.
그냥 무작정 찾아가는 게 더 좋은.
배려를 이렇게.
우리 어머니도 40.
그럼요.